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봉독하신 본문에 의해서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 도착한 것처럼 아, 우리가 신랑 예수님 신부되어 잘 맞이해가지고 천년세계 들어가서 예수님과 신혼생활을 천년 동안 잘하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의 복을 누리는 이 말씀을 사도신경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가운데 사도신경의 신론을 상고했고 기독론을 상고하는 가운데 이제 기독론 중에서 여섯 번째 저리로서 따라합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자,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신 예수님은 이제 아, 신랑 예수님 맞이하여 천년세계에 들어갈 자와 신랑 예수님 부활하고 또는 변화되어서 맞이하지 못한 자들은 둘째 사망 유황 불구덩으로 이제 심판을 보시는 그 심판을 말하죠. 야, 그래서 우리가 신랑 예수님 어, 휴거되어서 꼭 맞이할 그런 신앙을 가진 자는 여기저기 많이 상고 가운데 지금 요한복음 구 장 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자를 예수님이 실로암에 가서 씻어서 밝게 해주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몇 시간 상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늘 진짜 끝낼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로 사십일 절을 또 함께 봉독을 하시고, 요한복음 구 장 몇 절? 삼십구 절로 사십일 절 세. 자, 이제죠? 아, 사도행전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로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이 되었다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할렐루야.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일 절로 지금 요한복음 구 장 몇 절까지더라? 팔 절까지 보면은 실로암에 가서 어, 침뱉어 땅에 침뱉어 이긴 진흙을 눈에 발라가지고 가서 씻으니까 고쳐졌죠? 야, 이 보는 신앙 참, 만약에 이 소경이 예수님 안 만나가지고 예? 눈이 밝아지지 않았으면 신랑예수 맞이해서 천년세계 들어가? 못 들어간다니까 그러네. 그런데 다행히도 어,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내는 소경, 지금도 이 세상에 우리나라도 소경 솔직히 많아 많아. 고침받은 소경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아니요? 그래요. 대대로 지금 조상대대로 하나님 잘 믿고 내려온 자다니까 그러네. 하여튼 그들은요 생활로는 얼마나 잘 믿었는지 몰라. 성경 말씀대로 문자적으로 알아가지고 그 문자대로 지켜 행하는 신앙생활은 엄청나게 잘했어. 외식하는 신앙 아니에요 그게. 그게 율법적인 신앙이고 그게 껍데기 신앙이고 알맹이 없는. 야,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상고했지만 이거 난해 구절인 거예요. 난해 구절. 나면서부터 소경은 자기 죄도 아니고 부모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났니 소경을 예수님이 지금 침 뱉어가지고 흙에다가 그래서 진흙을 눈에 발라가지고 가서 씻어러 응? 실로암에 가서 그래서 고쳐졌단 말이에요. 나면서부터 소경은 하여튼 소경은 죄인이고 소경인 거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그거는 죄로 인해서 소경이 됐다 그 말도 되는 거예요. 나면서부터 소경 있잖아요. 그건 하여튼 누구 죄인가는 모르지만은 부모 죄도 아니고 지죄도 아니지만 하여튼 누구 죄인가에 의해서 소경으로 태어난 것은 죄가 있기 때문에 태어난 건 거예요. 음, 죄를 가지고 태어나기는 태어났어요. 소경으로 태어난 자체가 죄를 가지고 태어난 죄인이라니까 그러네. 그런데 그거는 자기 죄도 아니고 자기 엄마 아빠의 죄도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죄인으로 소경으로 태어났다고요. 그래서 예수님 만나서 딱 고침받으니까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서 그랬어. 예수님을 통해서, 의사를 통해서 고침받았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안 나타나요. 의사 영광만 나타나지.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고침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거야. 그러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그때 뭐 소경 고친 사람들도 있었겠지. 소경은 하여튼 아버지 죄도 아니고 지 죄도 아니지만은 죄인은 죄인이요. 지 죄도 아니고 아버지 죄도 아니지만 죄인은 죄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이게 안 그래 그래 그래요. 그래서 이 죄는 아담 하와 우리 시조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은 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원죄란 말이에요. 원죄. 죄도 원죄가 있고 자범죄가 있고 죄에 대해서도 뭐 로마서만 해도 죄가 한 사십여 개가 돼요. 그런데 죄에 대해서 알아도 원죄와 자범죄가 있다. 자범죄는 스스로 짓는 죄를 말해. 자기가 그 본인들이 사람 자신이 짓는 죄를 자범죄. 원죄는 원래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나온 죄를 말해. 근데 원래부터 가지고 나온 죄가 아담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선악과 따먹었잖아. 그거를 로마서 오 장에 보면 불순종했다. 순종치 않고 불순종했다. 죄를 지었다고 로마서 오 장에 그래도 있잖아.
그거를 원죄라 그러는 겁니다. 원죄, 원죄. 그 디엔에이 죄라 나는 또 그래요. 무슨 죄? 를 이제 자아라 그러는 거예요. 자아는 원죄, 원죄. 그거를 마귀의 마음이라 그러는 거예요. 마귀의 마음. 그래서 우리 인간은 다 태어날 때 마귀 마음으로 태어나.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거예요. 그, 그 원죄 때문에 태어날 때 다 마귀 새끼로 태어나, 마귀 자식으로 태어나. 누구를 막론하고. 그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났어. 그리고 예수님만 의인으로 태어났어. 아담 하와의 피를 안 받았으니까. <clears throat> 요셉하고 마리아하고 잠자가지고 잉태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성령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잉태시켜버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의인으로 태어나고 하나님의 아들로 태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아담아가 죄 지어서 그 원죄를 지어서 선을 갖다 먹어서 그래서 그 아담아의 씨를 받아가지고 피를 받아가지고 곧 아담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고 마귀 자식으로 태어나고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마귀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고, 예? 마귀의 자아를 가지고 태어난다. 이렇게 알아야 되는 그 눈을 저, 응? 밝게 해줄 때 흙에다가 침 뱉어가지고 흙을 이겨가지고 눈에다 발라주면서 씻으러 실로암 못의 물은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성경을 이렇게 해석해서 알아야 돼. 문자로 하는 다음에. 그리고 흙으로 발라가지고 침 발라가지고 진흙 있잖아요. 그걸 눈에다 바른 거는 네 신앙은 신령한 자가 아니고 육신에 속한 어린애기 신앙. 이해가시나요? 밥은 못 먹고 젖만 먹는 신앙. 곧 고린도 교인들 마냥 성령 충만, 은사 충만 받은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 마냥 성령 충만, 은사 충만은 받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젖만 먹어서 그래가지고 신령한 자가 장성한 자가 되지 못하고 육신에 속한 자는 소경이에요, 소경. 예, 눈 밝아진 신앙 차원에 이르려면은 실로암 못에 가서 물로 씻어서 그걸 없애버려야 된단 말이요. 실로암 물은 그리 베데스다 연못 물처럼, 베데스다 연못, 그 베데스다 연못가에는 행각이 다섯 개가 있고 거기는 학생병자만 있었잖아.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 여기는 지금 요한복음 구 장이지만 그것도 실로암 물이 동할 때 들어가면 무슨 병이 고쳐지잖아요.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요. 병 고치는 하나님의 말씀. 얘가 이나 이게 소경의 눈도 고쳐져 버리면서만 들어가면 그, 그게 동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게 실로암에 가서 물로 눈을 씻으라 했잖아요. 물을 가지고 눈을 씻었잖아요. 그러니까 베데스다 연못가에 동한 물을 말해. 거기 들어가면은 동한 물, 동, 동할 때 들어가면 모든 병자가 고쳐진 것처럼 여기 지금 소경이 고쳐졌잖아. 그 물로, 여기 실로암 물로. 그게 동한 물이요, 그게. 동하지 않는 물은 그거는 또 소경이나 모든 병을 고치지 않는, 그게 이제 육신, 육신, 육신에 속한 자 만드는 말씀인 거예요, 그게. 동하지 않는 물은. 씻은 물을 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씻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손으로 씻, 떠서 씻은 물은 동한 물이고, 손으로 떠서 안 씻고 그냥 있는 물은 동한 물이 아니잖아. 그거는 소경을 못 고치잖아. 동한 물이 아니고 그게 그대로 있는 물은. 그게 이제 소경 만드는 저세 말씀인 거예요, 그게. 그거 이제 저세 말씀이라 그렇게 알아야 돼. 동하지 않는 베데스다 물이나 여기 실로암 물은 그리여 육신에 속한 자 성령 충만 은사 충만을 받았으나, 에이? 밥의 말씀 먹지 못하고 문자적으로 된 말씀만 먹게 하는, 이렇게 성경은 다 해석해서 알아야 되는 게 해석해서. 음. 자, 그래서 지금 오늘은 또 아, 보는 차원의 눈, 그러니까 소경 차원의 신앙과 눈이 밝아진 신앙 차원에 대해서 그거를 듣는 신앙, 보는 차원의 신앙, 이렇게도 알아야 되잖아요. 자, 거기에 대한 말씀, 이제 진짜 백이 이제 아주 뿌리 말씀을 우리 상고하게 됩니다. 자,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에베소서 일 장으로 가서 상고하겠습니다. 자, 십오 절로 이제 에베소서로 가는 거예요. 에베소서. 모두 아, 에베소 일 장 몇 절? 십오 절 다같이 시작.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너희를 인하여 감사하기를 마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뭐 예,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마음의 눈이 나오죠. 몇 절이요? 자, 십팔 절에 보면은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앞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무엇이며 이렇게 나가죠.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십오 절에 보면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중보 기도하는 내용이요. 그렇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줘요. 기도해줘. 너희들의 마음의 눈이 밝아지라고. 야, 그런데 이 마음의 눈이 밝아지기 위해서 십칠 절에 보면은 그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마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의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름이 나가잖아. 마음 눈이 밝혀지도록 하나님 앞에 중보기도를 지금 하는 거예요. 에베소 교인. 에베소 교인들이 이미 성령 충만을 받은 자들이요. 그럼 에베소 교인들은 이미 성령 충만은 충만을 받아서 방언도 잘하고 뭐 방언을 살랄랄랄라 샬라샬라 뚜뚜뚜뚜 잘하고 뭐 예언은사 받아가지고 뭐 아는 소리하고 요 무당님만큼도 안 맞춰요.
그래서 하여튼 마치기는 마친 거 있어요. 무당년만큼은 못 맞춰도 그래도 마치기는 마친 거 있어. 이거 아니라요? 그럼 뭐 병 고치는 은사면 뭐 지혜와 지식과 믿음과 능력, 신유, 이해, 영품을 방언, 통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칠 절에 있는 것 같이 이거 다 받은 자들인 거예요. 오순절 이후에 다 받은 자들은 말해도 계속 성령은 역사하니까 지금도 역사하고 있잖아. 계속. 이렇게 지금 갖가지 은사까지 성령 충만 은사 충만까지 받기는 받은 에베소 교인들을 위해서 지금 중복기도해 준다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눈 밝아져서 안 밝아졌어. 아니 마음의 눈이 안 밝아진 자들이요. 그렇게 마음의 눈이 밝아지라고 지금 중복기도해 줘. 그런데 마음의 눈이 밝아지려면 어떻게 하라고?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정신인데 그 나나에 보면은 남바돌이 영이라 그래서 그 계시의 은사예요. 계시의 은사. 지혜와 계시의 은사. 이거를 받아야 마음의 눈이 밝아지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는 육의 눈이 있어요. 육의 눈. 육의, 육의 눈. 그런가 우리에게 영의 눈이 있어요. 영의 눈. 자, 봅시다. 이제 사도행전 구 장. 사도행전 구 장. 이제.